자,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무대를 완벽히 마친 우리 이소정 키코님이 승자석에 자리를 했습니다. 야, 야, 일 번 뽑혀서 많이 좀 걱정됐거든요. 우리 무대를 마친 소감 기분이 어때요?
너무 시원하고요. 아, 키코님이 너무 잘해주셔서 아, 네, 이렇게 첫 번째 무대를 잘 연 것 같습니다. 너무 감사해요.
맞습니다, 맞습니다. 우리 키코님은 저야 뭐 잘 알지만 키코님은 혹시 처음 마주하는 분들이 계셔서 키코는 어떤 코인지 뭐 개코인지 시코인지 어떤 코인지 잘 좀 설명해 주시죠. 네.
키코는 석, 석자다. 아, 키코 뜻이요? 아, 키코 뜻을 많이 물어보시는데 키코 뜻 사실 없고요. 그 이름 정할 때 박스에 키코라고 적혀 있어가지고 뭔가 운명인데 하고 키코로 정했습니다.
아, 박스의 키코를 보고 운명인데 이렇게 함께 하셔서 되셨구나. 완벽, 첫 번째 무대 아주 완벽했습니다. 대단했습니다. 우리 일 번 뽑힌 기념으로 노래 한 소절 부탁드려요, 소정님. 네, 노래 한, 한 소절 짧게.
너를 많이 사랑했는데 네 품에 안기고 싶은데 나는 제, 제 노래 제가 그 가사를 잘 몰라가지고 감사합니다. 그 음악 사이트에서 많이 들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
좋습니다. 우리 키코님도 한 곡 짧게 불후의 명곡 첫 출연 기념으로.
저 랩해도 될까요? 네. One, two. Everybody told me go make it on time no peak. Don't please just say more honey, I'm a confidence. Why are you rapping? Good what are you see? Just move your body now, my little this go out like a beast out.
너무 잘해, 너무 잘해. 아, 우리 두 분 일 번 출연 자격으로 우리 승자석으로 모시겠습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, 우리 승자석. 자, 두 분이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이제 김범용 녹색지대 분이 이제 함께 무대를 꾸밀 텐데요. 저는 가장 궁금한 게 오늘은 특히 그 레전드 전설석에 어, 어떤 분이 계시는 게 아니고 오마이스타로 꾸미기 때문에 저도 어떤 노래를 부를지 모르거든요. 자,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무대를 완벽히 마친 우리 이소정 키코님이 승자석에 자리를 했습니다. 야, 야, 일 번 뽑혀서 많이 좀 걱정됐거든요. 우리 무대를 마친 소감 기분이 어때요?
너무 시원하고요. 아, 키코님이 너무 잘해주셔서 아, 네, 이렇게 첫 번째 무대를 잘 연 것 같습니다. 너무 감사해요.
맞습니다, 맞습니다. 우리 키코님은 저야 뭐 잘 알지만 키코님은 혹시 처음 마주하는 분들이 계셔서 키코는 어떤 코인지 뭐 개코인지 시코인지 어떤 코인지 잘 좀 설명해 주시죠. 네.
키코는 석, 석자다. 아, 키코 뜻이요? 아, 키코 뜻을 많이 물어보시는데 키코 뜻 사실 없고요. 그 이름 정할 때 박스에 키코라고 적혀 있어가지고 뭔가 운명인데 하고 키코로 정했습니다.
아, 박스의 키코를 보고 운명인데 이렇게 함께 하셔서 되셨구나. 완벽, 첫 번째 무대 아주 완벽했습니다. 대단했습니다. 우리 일 번 뽑힌 기념으로 노래 한 소절 부탁드려요, 소정님. 네, 노래 한, 한 소절 짧게.
너를 많이 사랑했는데 네 품에 안기고 싶은데 나는 제, 제 노래 제가 그 가사를 잘 몰라가지고 감사합니다. 그 음악 사이트에서 많이 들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
좋습니다. 우리 키코님도 한 곡 짧게 불후의 명곡 첫 출연 기념으로.
저 랩해도 될까요? 네. One, two. Everybody told me gonna get on time no peak. Don't please just say more honey, I'm a confidence. Why are you rapping? Good while I see, just move your body now. My little this go out like a beast out.
너무 잘해, 너무 잘해. 아, 우리 두 분 일 번 출연 자격으로 우리 승자석으로 모시겠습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, 우리 승자석. 자, 두 분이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이제 김범용 녹색지대 분이 이제 함께 무대를 꾸밀 텐데요. 저는 가장 궁금한 게 오늘은 특히 그 레전드 전설석에 어, 어떤 분이 계시는 게 아니고 오마이스타로 꾸미기 때문에 저도 어떤 노래를 부를지 모르거든요.
감사합니다. 지금 뚝딱이 피디 바로 구독하란 말이야. 뭐해 지금 빨리 구독해.